반갑습니다. 매력있는 남자의 아마카시입니다. 오늘은 그 여자가 남친이 있는지 없는지 99% 아는 방법 무엇있나 제가 현실적으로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여러분이 여자의 얼굴의 관상을 보고 남친이 있다 없다 이거를 알 수 있는 방법은 전혀 없습니다. 당연히 대화를 하면서 남친이 있는지 없는지를 유추를 하셔야 돼요. 여자의 관상을 보고 느낌을 보고 손가락 보고 그거는 진짜 말 같지도 않은 구라입니다. 일단 대화를 통해 남친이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유추를 하냐면은 이렇게 말을 하세요. 보통 주말에 뭐 하세요? 보통 쉬는 날에 뭐 하면서 시간을 보내세요? 라고 물어보면은 남자친구가 있는 분들은 보통 이렇게 말을 해요. 아, 데이트합니다. 아니면 남자친구 만나서 맛집 가요. 남자친구 만나서 드라이브를 해요. 이렇게 남자친구 만나서 무엇을 한다 라고 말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진짜 남자친구 있는 분들은 주말에 보통 뭐 하세요? 쉬는 날에 뭐 하면서 시간 보내세요? 라는 말에 거의 다 걸려듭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꼬시고 싶어하는 여자가 40대가 아닐 거란 말이죠. 보통 20대, 30대일 확률이 매우 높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대한민국 20대, 30대 분 중에서 SNS를 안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누구나 인스타 계정을 가지고 있고요. 인스타를 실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여자의 인스타로 들어가면은 그 여자가 연애를 하는지 하고 있지 않은지 얼추 알 수 있는데, 일단 사진을 봤을 때 보통 이 사진이 누가 찍어준 사진이 분명해. 그 여자가 서 있고 포즈를 잡고 있는데 이런 사진은 누가 찍어주지 않으면 절대 이러한 각도가 안 나오는 거죠. 셀카가 아니라 전신샷인데 분명히 누가 예쁘게 찍어준 거야. 이런 사진들로 도배가 되어 있으면 이분은 99% 남친이 있는 겁니다. 남자친구가 내 여자친구를 예쁘게 찍어준 것이죠. 근데 이런 사진이 아니라 셀카 위주로 있다면은 연애를 안 할 확률이 매우 높아요. 그리고 여자가 사진을 찍는 장소가 누가 봐도 데이트를 할 만한 장소인 거죠. 이 카페 혹은 레스토랑이 정말 커플끼리 갈 것 같은 그런 장소다 하는 곳에서만 사진을 찍고 있다면 이 여자는 정말 높은 확률로 남친이 있는 겁니다. 하지만 연애를 못 해보신 우리 구독자분들, 이런 장소 저런 장소가 여기가 데이트할 만한 장소인가? 연애 경험이 없어가지고 여기에 대한 판단이 전혀 서지 않는다면은 그 장소를 그냥 태그에 검색을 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뭐 할로윈 이런 카페가 있어. 할로윈 태그를 검색하면은 게시물이 막 엄청 나올 겁니다. 근데 관련 게시물이 다 커플 사진이야. 다 커플끼리 데이트하는 사진, 커플끼리 찍는 사진, 막 이런 것만 있다면은 그 장소는 100% 그냥 커플들이 데이트를 하는 장소인 겁니다. 여자가 남자친구 있는 분들은 항상 선물 사진이 많이 있어요. 뭐 가벼운 선물, 큰 선물 많이 있는데 이 선물을 내 동성 친구가 준 거라면은 반드시 그 게시물에 표시를 합니다. 이거는 내 10년지기 불알 친구가 준 거라고 표시를 해요. 왜 그렇게 반드시 표시를 하는 걸까요? 내가 그냥 이 선물을 누가 주었다 라고 표현을 하지 않으면은 내 인스타를 보고 있을 남자친구 혹은 썸남이 강력한 오해를 하기 때문에 진짜 이 선물을 동성 친구가 줬다면은 동성 친구가 줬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근데 그런 표현 없이 선물들이 도배가 되어 있다면은 그 여자는 지금 만나는 남자가 100% 있는 거예요. 하지만 나는 여자를 만난 경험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해도 그 여자가 남친이 있는지 없는지 파악이 안 됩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직접적으로 물어보세요. 어떻게? 지금 남친은 어떻게 만나신 거예요? 라고 그냥 직접적으로 물어보면은 그 여자가 남자친구 없는데요? 라고 말을 하기도 할 거고요. 아, 남친이요? 소개팅이요? 라고 말을 하기도 할 겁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실 겁니다. 강사님, 이 남자가 싫으면은 남친이 없다가도 있는 척을 하나요? 라고 저한테 물어보시는데 네, 맞습니다. 진짜 여러분이 싫다면은 남친이 있는 척을 해요. 일단 여자가 바보가 아닌 이상 이 남자가 나한테 이러한 질문을 왜 하지? 라고 반드시 의도를 알아챕니다. 근데 나는 이 남자가 부담스러워. 나는 이 남자한테 이성적인 호감이 전혀 없는 거야 하시는 분들은 그냥 남자친구 없지만 아, 남자친구요? 사실 제 전에 불알 친구가 소개해준 분이에요 라고 말을 하기도 하죠. 사실 이런 대답이 돌아오면은 여러분이 그 여자한테 마음을 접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러분이 관심 있는 여자가 남친이 있는지 99% 아는 방법 무엇이 있는지 알려드렸고요. 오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추가적으로 매력있는남자 네이버 본카페에 가입을 하시면 카사노바 어프로치 인터넷 강의의 일부를 드리기에 가입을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